우리 학생도 왔네. 입생 왔다 온다. 아호이. 아호이. <laughs> 귀여워. 아마카도 <아까도> 왔죠? <laughs> 안녕. 안녕. 레코레이스키 아호이 안녕. 여, <laughs> <요>? 안녕하시 <수시도? 웃음> 안녕. 오, 잘하네. <laughs> 자, 한번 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그리고 곤 곤초도 왔다서요. 어. 곤촌은 350kg인데 그거 다 옮겨 갖고 모모님이랑 다 했죠. 엄청 커요. 아, 삼각대 왜안까줬 왔지? 바보네. 역시 플립. 삼성 플립 좋다공부 이렇게. 엄청 크죠? 이거는 마실로 아니에요. 이게 그냥 건이죠 이거는 그냥 다말려가지고 마시멜로는 약간 캔 같아요. 약간 조린 조린? 약간 스팸? Tak jakým to dám, Alko? Dobrý? Jo. Tak kde to? Jo. Co nějakým je dobrý? Jo. Jo, tady svaly. 비꼬오 비키오 꼬바야! 아 진짜 나 애기들 보러가서 너 애기야? 응? 너도 애기지? 안녕! 딱 여, 디마시 홀베허르세! 오 뭐야! 유니콘이야? 오 귀여워! 우카시 우와 맘에노 엘리시카 엘리시카 이름이 엘리시카래 오 예쁘다! 귀여워 없네 새돔? 마 우리 마루시카 세개 있어 집에서 아이고 맞다 학교 끝났다고 했거 축하해 만학 시작됐다 여름 만학 누 달. 만학 만학 최고 방학은 제일 긴 방학 여름이에요 그래서 칠월 팔월 다망학이고 다시 9월달에 학교 시작이에요 어 왔다 안녕, 오, 맞다. 안녕.

너무 잘하네. no 뿌듯한데? tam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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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지요참이쁘다애아 <목소리> <목소리> <뱀치긴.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오늘 수준이가 그지피 없이 달 거예요. 오늘 지 않아. 나쁘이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보시아 나쁘지 않 고마워 a j a b a o v e r l i t h your umchon g o o 이 t a l 요 u c h o n b 그 Viki, podívej se na mě. Tak a zůstaneš tady na kruhu. Jestli nechceš kusat, tak on nesmí, ano? Na kruh, ale na kruh. Viki, na kruh, ne, zastav, zastav, ruku dolů, sedni si. Tak, ho, že zastavil. A pojď ale na kruh, Viki. Aj no to je kruh Vicky konečně. Tak a Vicky zase zastavíme. Nedá k nohy zastav. Zatáhní. Ještě, ještě. Tak a pochvál, to je ono. Sužení na Amalka jo že čím jen daňu čo? Daňu

나이스. 잠깐만 파 오늘 궁금하데 오늘 뭐 먹을 건지? 다 잘하다 이 아하, 자, 이제 마지막 점프 해서 요리 합시다, 아하, 노 비보르네. 슈퍼! 라다 우리 파티는 괜찮고고. 우리 야힘은 쿠바탈코. 그리고 우리 카는 빌리. Už plníte pkejka, jo, jo, tak si. Tak jo, nechám to na, na vás, jo, trenérky. Nějaký bariéry máte, udělejte. A. To Pati, paty normálně klusat, můžou. Tak ahoj. Souboum, je, jo, Aj, ví, já hoji. Sou gumy, jo, sou gumy. A já jelová, ho nemohl. 너 빨리 먹어, 먹어봐. 빨리 너무, 응. 너 먹어, 그냥 편하게 먹어. 너이이고 아이고, 우리 무두무 너무, 금무너요너금 너무, 이렇게 먹어무 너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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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먹어. 맛있냐? <laughs>